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직접 실천하고 증명하는 증명 다이어터 맛불리입니다. 여러분 사진 하나 볼까요? 휘리릭 뿅! 제가 왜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식들 다 포만감 있게 먹고도 감량이 잘 된다고 자신있게 알려드리기 위해 밑밥 좀 깔아봤습니다. 자, 제 before after 사진으로 안구 테러 당해보시면서 오늘 영상 출발해보죠.
쫓아오지 말고 춤춰. 춤춰.
한 달 반 만에 구 킬로그램 감량.
현재 운동 없이 십이 킬로그램 이상 감량 중입니다. 두 달 일 주 만에 십삼 킬로그램 감량을 돌파한 오늘자. 두 달 이 주 만에 십사 킬로그램 감량을 돌파한 맛불리입니다. 이론 설명하고 증명까지 하는 다이어터 맛불리입니다. 네 달 차 십오 킬로그램 감량 중인 맛불리입니다. 삼 개월 이 주 만에 십칠 킬로그램 감량 달성한 증명 다이어터. 현재 십칠 킬로그램 감량 중인 맛불리입니다.
십팔 킬로그램 감량 달성한 맛불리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감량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저번 의외로 다이어트 아닌 음식 top ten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동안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생각만큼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일반식 개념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조금만 먹어도 살이 팡팡 찔 것 같지만 방법만 제대로 해서 먹으면 오히려 살이 빠질 수도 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죠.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식들을 아무렇게나 먹어도 살이 안 찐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식들을 살이 빠질 수 있게 즐기려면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규칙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첫 번째, 밥, 면, 빵, 소스, 양념, 음료와 같은 당질과 함께 먹으면 살이 찌는 음식으로 변한다. 그러니까 당질 섭취량을 최소한으로 해야 된다. 두 번째, 적게 먹을 필요는 없지만 폭식 수준으로 많이 먹는다고 해서 살이 안 찐다는 의미는 아니니까 적당히 배부를 때까지만 먹는 걸로. 세 번째, 반드시 녹색 생채소와 함께 먹어야 살 빠짐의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딱 이 세 가지 주의사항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는 칼로리가 높고 콜레스테롤 함량이 많아서 살이 잘 찌는 음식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꼭 높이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나친 당질 섭취로 인한 중성지방, 수면 부족, 스트레스 등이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원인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니 계란찜이나 계란말이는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참고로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은 음식으로 알려진 새우 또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니 새우 계란찜 해드셔도 되겠네요. 가쓰오부시. 감칠맛이 풍부한 가쓰오부시. 은근히 자극적인 맛이지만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고단백질 식품입니다. 닭가슴살보다도 단백질이 두 배 이상 높죠. 하지만 나트륨 함량 또한 높으니 막 퍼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두부, 계란찜, 고기나 생선 등 저탄수화물 음식에 적당히 소스처럼 뿌려 드시기 좋습니다. 연어. 연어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지만 먹는 방법에 따라 살이 찔 수도 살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연어도 초밥으로 먹게 되면 많은 양의 탄수화물과 함께 먹는 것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크게 도움되지 않습니다. 이미 주의사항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생채소와 함께 드시는 게 가장 베스트! 하지만 밥과 함께 연어를 먹으면서 살 빼고 싶은 분들이 더 많으시죠? 맛불리 채널의 연어장 and 덮밥 영상을 참고하시면 밥과 함께 연어 즐기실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보세요. 버터. 이미 저탄고지 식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버터. 하지만 아무 버터나 막 먹는다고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것은 아닙니다. 버터도 먹는 방법과 버터의 종류를 잘 골라야 되는데요. 우리 몸은 탄수화물과 지방을 주 연료로 사용하는데 많은 양의 탄수화물과 많은 양의 지방을 함께 섞어서 먹게 되면 연료 과다로 살이 쪄버립니다. 그러니 탄수화물과 지방 중 한 가지만 선택해서 배를 채운다면 살이 안 찌게 먹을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먹는 족족 흡수되어 버리는 당질과 달리 지방은 일정 이상을 섭취하면 더 이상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어 버립니다. 게다가 지방은 인슐린도 자극하지 않죠. 그래서 버터는 많은 양의 당질과 함께 먹거나 너무 많은 양만 먹지 않는다면 적당히 요리에 이용하여 훌륭하게 맛을 더해줄 수 있죠. 아주 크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식물성 기름이 첨가된 가짜 버터는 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트랜스지방 피하는 오일편 영상 참고해보시고요. 제품 뒷면을 꼭 확인해서 식물성 기름이 첨가되어 있는지 필수로 확인해보세요. 치즈. 버터와 마찬가지로 치즈도 지방이 많고 단백질도 많고 식욕 조절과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칼슘 함량 또한 많아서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음식입니다. 많은 양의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하지만 않는다면 적당히 요리에 이용하여 훌륭하게 맛을 더해주죠. 버터와 마찬가지로 식물성 기름이 첨가된 치즈는 절대로 피하시고 자연 치즈 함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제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유제품의 경우 액체의 형태를 띠면 띨수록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유는 의외로 다이어트 아닌 음식 top ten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린 바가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삼겹살. 기름이 오져서 살이 팡 하고 찔 것 같지만 오히려 당질이 없는 음식이기 때문에 생채소와 적당히 배부르게 먹는다면 다이어트에 도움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치팅 데이에 고기 뷔페 가서 생채소와 함께 삼겹살을 섭취하신다면 아주 현명한 치팅 데이를 즐길 수 있죠. 당연히 다른 돼지고기 부위도 좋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앞서 계속 설명드린 밥, 국물, 면 등등등 당질이 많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다이어트에 도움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쌈장, 고추장, 초장 등 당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소스류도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당연히 양념이 되어 있는 고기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겠죠. 계란찜, 소금장, 채소쌈과 함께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태우거나 센 불에 너무 오래 익혀버린 고기는 건강상 이롭다고 보기 힘드니 적당히 익혀드세요. 돼지곱창, 돼지대창. 내 사랑! 곱창과 대창도 삼겹살과 마찬가지로 탄수화물이 영 그램인 고기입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엄청나게 풍부하죠. 많은 양의 당질과 함께 드시지만 않는다면 포만감 얻기 좋을 뿐만 아니라 치팅 데이로 즐기기 좋은 음식입니다. 양념되지 않은 상태로 구워서 계란찜이나 소금장, 채소쌈과 함께 즐기면 좋습니다. 물론 소곱창도 다이어트에 도움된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 소기름이 돼지기름에 비해 배출이 잘 안 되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자주 섭취하는 것은 피하시는 걸로. 돼지부속. 곱창과 대창뿐만 아니라 돼지간, 허파, 머릿고기 같은 부속물 부위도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서 포만감 얻기도 좋고 적절하게만 드신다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주의하셔야 될 점은 곱창과 비슷해 보이는 순대는 엄연히 다른 음식입니다. 순대에는 당질이 많은 당면이 들어가니까요. 헷갈리지 마세요. 김. 조미가 안 된 김은 반찬으로, 양념으로, 간식으로도 섭취하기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김밥김 크기로 열 장당 당질이 일 그램에서 삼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 바가지로 먹어도 살이 쉽게 찌지 않는다는 뜻이죠. 하지만 조미김이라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꼭 비조미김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수제 마요네즈. 시중에 판매되는 마요네즈는 거의 대부분이 설탕, 즉 정제 탄수화물을 첨가하기 때문에 살이 찌는 음식이 맞습니다. 하지만 직접 마요네즈를 만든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수제 마요네즈의 재료는 이렇습니다. 계란 노른자, 식초, 당질 없는 머스타드 소스, 오일, 소금, 후추 약간.
계란 노른자와 기름은 많은 양의 당질과 함께 먹지만 않는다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해드렸죠? 물론 수제 마요네즈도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앞서 말한 음식들처럼 살이 안 찌는 것은 아니지만 적당히 소스로서 즐기는 정도는 오케이입니다. 끝! 오늘의 열 가지 음식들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주의사항만 잘 지켜서 드신다면요, 살이 안 찌는 정도가 아니라 살이 빠지도록 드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맛불리가 다 이런 음식들로 조합해서 이십 킬로그램 넘게 감량했으니까요. 하하하하. 물론 탄수화물 간식은 드시면 안 됩니다. 식사 후에 추가로 섭취하시면 살은 더 찔 수밖에 없으니까 식사만 하시기 바랍니다. 맛불리 채널 살 빼는 밥상 재생 목록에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 조합해서 맛있고 배부른 레시피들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살 빼는 밥상 재생 목록도 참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은요, 여러분이 기대하고 고대하던 다이어트 간식 top 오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운동 없이 맛부르게 다이어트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